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가슴앓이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적의 굴혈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생명을 키워내는 모든 과정에는 가슴앓이가 있습니다. 자녀를 양육한다는 것은 가슴앓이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는 자녀, 잘못된 길이 분명한데 고집을 부리는 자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녀, 세상에 빠져 사는 자녀들로 인하여 부모의 가슴앓이는 깊어집니다. 그러다가 정말 사고라도 나면 가슴앓이는 눈물로 변합니다. 사랑의 깊이가 깊을수록 가슴앓이는 더욱 깊습니다. 가장 심한 가슴앓이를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서 전반부에 기록된 여호와의 메시지는 절망과 한탄으로 얼룩진 하나님의 가슴앓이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회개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하셨고 그리고 희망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의 기별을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성전 안에는 공공연히 우상 숭배를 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므낫세는 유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이방신의 제물로까지 바치는 어처구니 없는 우상 숭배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대신들도 백성들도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로 가득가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이라도 있으면 용서하시겠다고 하였지만 결국 의인 한 명이 없었고 의인 한 명이 없어서 멸망당한 성읍이 바로 예루살렘 성읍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의 가슴 아리는 애통으로 바뀐 것입니다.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어 책망을 하여도 심판을 예언하여도 희망을 주어도 북방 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하여서 심판의 예를 보여주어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회개의 흔적, 회개의 희망이 보이지 않음으로 인하여 심한 가슴앓이로 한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보기에는 나의 집, 나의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 신들의 신당으로 보이느냐? 어찌하여 나의 집에 이방 신들로 가득 채우느냐라고 한탄하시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의 한탄입니다.
차라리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악행을 보지 못하는 제한된 능력을 소유했다면 더 행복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숨은 악행과 숨어서 행한 성전 안에서의 우상 숭배까지 바라보아야만 하는 하나님이었기에 그 가슴앓이는 더욱 심했습니다. 한치 앞밖에 보지 못하는 인간 부모도 사랑하는 자녀가 방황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심한 가슴앓이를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심장이 파열되어 돌아가셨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그 가슴앓이가 심했으며 그런 결과가 일어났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슴앓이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의 범죄한 이후로 줄곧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가슴앓이는 오늘도 나로 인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가슴 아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가슴앓이 대상이 바로 나 자신이니 어찌하면 좋단 말입니까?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위로할 수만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으로 인하여 얼마나 심한 가슴앓이를 하고 계시는지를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의 가슴앓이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 큰 가슴앓이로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작은 소망을 주고 위로를 할 수 있는 그런 당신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늘도 하나님의 가슴앓이의 대상이 아니라 작은 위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